쳇바퀴 인생에서 벗어나는 7가지 심리 법칙. 95%가 모르는 인생 역전의 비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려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매번 새로운 다짐을 하지만 결국 똑같은 자리로 돌아와서 절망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거든요. 충격적 진실 1. 당신은 지금도 승리하고 있다. 여러분, 혹시 자신이 실패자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과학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완벽하게 승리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 뇌의 95% 이상이 무의식에 의해 조종당합니다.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나는 성공하고 싶다라고 아무리 외쳐봐도 무의식 깊은 곳에 나는 실패할 운명이야 라는 믿음이 박혀 있다면 여러분의 행동은 그 무의식적 믿음을 증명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평생 연애에 실패만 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사랑을 찾고 있었지만 무의식적으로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라는 믿음을 품고 있었죠. 그래서 관계가 잘 풀릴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문제를 만들어내고 결국 이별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성공적으로 증명한 겁니다. 여러분의 작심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게으르다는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 무의식이 여러분을 조종하고 있는 것일 수 있어요. 무서운 얘기죠. 하지만 이제 이 진실을 알았으니 게임의 규칙을 바꿀 수 있습니다. 충격적 진실 2. 쳇바퀴 위의 햄스터 신드롬. 여러분은 지금 쳇바퀴 위의 햄스터 상태입니다. 죽어라 뛰는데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매일 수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자신과 대화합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대부분이 자기 파괴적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게을러. 나 같은 놈이 뭘 하겠어. 이런 말들이 단순한 생각이 아닙니다. 과학자들이 발견한 신경 가소성 현상에 따르면 우리의 생각이 실제로 뇌의 물리적 구조를 바꿉니다. 즉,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하는 부정적인 말들이 여러분의 뇌를 실패하도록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쳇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진짜 이유입니다. 게임 체인저 1. 의지의 진정한 정체를 깨달아라. 그럼 어떻게 이 쳇바퀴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비밀은 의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의지가 아니에요. 우리는 자신을 게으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일을 하고 싶은 의지가 없을 뿐입니다. 억지로 하려는 일에는 의지가 생기지 않아요. 진정으로 원하는 일에만 의지가 생깁니다. 지금 당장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의 불만족스러운 상태를 더 이상 참을 의지가 있는가? 만약 답이 없다라면 그것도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변화의 첫걸음이거든요. 나는 의지가 있어. 이 한마디를 지금 당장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게임 체인저 2. 행동이 생각을 지배한다. 여기서 핵심입니다.
여러분을 규정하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완벽한 기분이 될 때까지 기다린다면 평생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확신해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의심과 두려움 속에서도 행동했기 때문에 성공한 겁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를 보세요. 오스트리아 시골 출신이 할리우드 스타가 되겠다고? 모든 사람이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그는 매일 체육관에서 몇 시간씩 운동하고 연기를 공부했습니다. 행동은 단순히 일을 해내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무언가에 완전히 몰입하면 부정적인 내면의 목소리도 잦아들어요. 지금 당장 딱 5분만 여러분이 미뤄온 일을 해보세요. 조금 있다가 이 영상만 끝나고가 아니라 지금 당장 말입니다. 게임 체인저 3. 불확실성을 환영하라. 우리에게는 예측 중독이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확실성을 추구하려는 경향 말이에요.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과거에 묶어둡니다. 성공은 절대 확실하지 않습니다. 위험 부담 없이 얻어지는 성공은 없어요. 불확실성 속에 기회가 있고 성장이 있습니다. 나는 불확실성을 환영해. 이 말을 입에 달고 사세요. 그리고 평소에 하지 않던 일들을 해보세요. 다른 길로 출근하기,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 감히 꿈꾸기. 이런 작은 변화가 불확실성과 함께하는 근육을 키웁니다. 게임 체인저 4. 부단함이라는 슈퍼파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주변의 반대와 내면의 저항에 직면할 때 우리를 계속 움직이게 하는 유일한 동력은 부단함입니다. 언뜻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매번의 작은 행동이 여러분을 조금 더 좋게, 목표에 더 가깝게 만듭니다. 이것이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라는 단언의 힘입니다. 운동의 결과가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매일의 운동이 여러분의 몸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말이에요. 게임 체인저 5. 기대를 버려라. 우리는 삶에 대해 너무 많은 기대를 품습니다. 새 직장이 완벽할 거라는 기대, 연인이 항상 내 마음을 알아줄 거라는 기대. 하지만 이런 숨은 기대들이 현실과 불일치할 때 분노, 실망, 좌절의 원인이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 이것은 체념이 아닙니다. 그 무엇에도 지배받지 않는 진정한 자유입니다. 계획에 내재된 기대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우리는 삶과 함께 춤을 출 수 있습니다. 게임 체인저 6. 후회 없는 삶의 공식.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후회할 것은 무엇일까요? 부자가 되지 못한 것? 아닙니다. 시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힘들 때 더 밀어붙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언젠가 죽는다는 피할 수 없는 진실이 있습니다. 이 진실을 직시할 때 우리는 비로소 현재의 삶을 돌아보고 변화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간단한 두 가지 공식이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비생산적인 것을 그만두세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긍정적인 행동을 시작하세요. 넷플릭스 과도한 시청을 끊고 그 시간에 독서를, 정크푸드를 끊고 그 자리에 건강한 식사를 채워 넣으세요. 게임 체인저 7. 인생을 바꾸는 7가지 주문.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7가지 주문을 드립니다. 이것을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나는 의지가 있어. 나는 이기게 되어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불확실성을 환영해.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 나를 규정해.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 마무리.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 더 이상 마음의 소음에 휘둘리지 마세요. 생각은 단지 생각일 뿐입니다. 여러분을 규정하는 것은 여러분의 행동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때가 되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어나서 행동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고 느끼기 전에 이미 시도하고 실패하며 그 파편을 주워 모아 다시 시도합니다. 오늘 하루를, 이 순간을, 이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 마치 목숨이 걸린 것처럼 간절히 여러분의 권리를 주장하세요. 왜냐하면 실제로 여러분의 인생이 걸려 있으니까요. 우리의 훌륭함은 우리가 보여줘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진짜 인생을 시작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내용은 개리 비숍의 시작의 기술에서 이야기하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개리 비숍의 시작의 기술은 쳇바퀴 위의 햄스터처럼 반복되는 부정적 자기 대화에 갇힌 이들을 위해 7가지 단언과 과감한 행동을 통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을 제시하는 자기계발서입니다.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원하시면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변화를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인생 변화의 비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